I still own a bunch of Dogecoin, and SpaceX owns a bunch of Bitcoin.
올해 초 머스크는 X의 실시간 음성 채팅 공간인 X스페이스에서 아직 도지코인을 많이 들고 있고 스페이스X 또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슬쩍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까지도 자신의 X의 트럼프 진영에서 연설하는 본인의 모습과 비슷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도지의 밈을 게시하며 계속해서 이 도지코인을 밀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한술 더 떠서 오늘자 기사에 따르면 트럼프가 당선되면 머스크한테 행정부의 자리를 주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서명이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약칭 DOGE. 네, 미국 행정부 부서명이 도지가 될 판국에 이르렀습니다. 말 그대로 아주 개판인데요. 대체 머스크는 이 도지코인을 얼마나 들고 있으며 왜 계속해서 이렇게 띄워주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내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3초씩만 투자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월 30일 오후 8시 17분 지나고 있고요. 어제는 저희 소통방에서 아더코인 추천드렸었죠. 추천드린 지 약 3시간 만에 6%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번에도 무사히 종목 추천에 성공했습니다. 빠르게 따라오셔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럼 바로 오늘의 주제, 머스크와 도지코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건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빠진 이유를 취재한 2021년도 12월달 기사입니다. 그 이유를 한번 읽어보시면 비트코인은 자산으로서의 가치는 좋지만 몸집이 너무 무거워서 가볍고 거래가 활발한 도지코인이 거래 화폐로서의 잠재력이 더 높기 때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단지 그것 때문에 도지를 이렇게 밀어준다는 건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데요. 철저한 사업가이자 비상한 두뇌를 가진 일론 머스크가 그냥 실사용에 괜찮아 보이는 화폐이기 때문에 1년에 몇 번씩이나 SNS에 언급을 하며 심지어 행정부 부서 이름을 도지로 한다? 여러분들은 납득이 되시나요? 절대 아니시겠죠. 머스크가 도지코인으로 테슬라를 살 수 있게 하겠다며 트윗한 때는 바로 스페이스X로 인해 그가 파산 위기에 몰려 있었던 시즌입니다. 그해 매출이 약 23억 달러로 대략 3조 정도였는데 지출이 33억 달러로 거의 1.5조의 적자가 났습니다. 이 스페이스X를 살리기 위해 직원들에게 빨리 발사를 성공시키라고 닥달을 하던 그달에 갑자기 도지코인을 트윗한 것입니다. 머스크의 전재산은 대부분이 주식이고 현금이 별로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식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마음대로 빼서 쓰지도 못하고요. 그 때문에 항상 현금이 필요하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은행빚만 수천억 원에 달하죠. 스페이스X의 네 번째 로켓 발사가 실패하면 실제로 알거지가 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전 부인과 이혼까지 하며 멘탈이 탈탈 털려 있었을 때인 걸 감안하면 시기적으로도 언급을 한 게 자연스러워 보이진 않는데요. 도지코인은 혼자서 발행량의 4분의 1 이상을 가진 정체 미상의 큰 손이 있습니다. 총 28%를 가지고 있으며 현재 한화로는 9조 원, 최고가였을 때는 무려 15조 원에 달하는 금액을 혼자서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인은 부인하고 있지만 이 고래는 일론 머스크일 확률이 아주 높은데요. 한창 도지코인 붐이 시작되던 2021년도 2월에는 머스크의 생일인 1971년 6월 28일을 뜻하는 28.061971개의 코인을 반복적으로 사들였으며 미국에서 대마초 흡연자들의 날을 상징하는 4월 20일에는 420.69개의 도지코인을 잇따라 구매하였습니다. 일론 머스크 또한 이전에 한 방송에서 대마초를 당당하게 피우며 대마초 애호가라는 것을 밝힌 적이 있는데요. 이 힌트들이 바로 이 고래가 머스크일 것이라고 추정하는 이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까지도 도지코인을 많이 들고 있고 트럼프와 합작하며 도지를 꾸준하게 지지해주는 모습을 봐서는 21년도의 최고점 800원대를 충분히 넘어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I still own a bunch of Dogecoin, and SpaceX.
지금 미국 대선이 단 6일 남은 상황에 단기적으로도 큰 상승이 예상되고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투자라는 건 철저하게 실시간의 영역입니다. 여러분들 중 대부분은 다 올라가는 종목을 못 사고 수익권인 종목을 못 팔아서 시간만 날리고 차라리 안 하느니만 못한 투자를 해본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는데요. 왜냐하면 저 역시도 그랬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의 대선배격이라고 할 수 있는 주식 투자의 전설 제시 리버모어는 이런 말을 남겼었는데요. 따라야 할 장세는 하나밖에 없다. 강세도 약세도 아닌 추세다 라고 말이죠. 아무리 좋은 정보를 알고 저점을 미리 잡아놓던가 하는 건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고 확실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 추세, 즉 시장의 흐름에 빠르게 올라타고 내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제시 리버모어조차도 그 흐름에 올라타기 위해서 전업 투자자의 길을 선택했고 평소에 본업에 집중해야 할 구독자 여러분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 추세에 올라탄다는 게 사실상 매우 매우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2시간 이상 거의 자는 시간 빼고는 뉴스와 차트를 보고 있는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100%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소통방에서 이 추세를 항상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저희 소통방의 10월 한 달 매매 일지인데요. 보시다시피 100% 무료로 운영되는 종목방에서만 10월 한 달 17개의 종목 중 15개의 수익 실현을 완료하며 총 42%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카카오톡의 운영 정책으로 인해 현재는 텔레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은 이전 대화 기록까지 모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면 이 매매 기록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링크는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셔서 입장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철저하게 제로섬 게임인 이 투자판에서 꼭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고 계신 매매 지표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드리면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이 지표는 모든 종목에 적용될 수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표시되는 매수 매도 사인만 따라가도 말도 안 되는 폭락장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80% 정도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라는 게 기술적 지표가 가장 잘 들어맞는 투자 종목 중 하나라 이런 보조 지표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승리 확률이 높아지니 지금 10월 한 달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을 때 구독만 하시고 꼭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인증을 위해서 구독 버튼을 누르신 분들은 채널 상단의 링크를 통해 저희 공식 채널 상담에 숫자 7번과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고 댓글에는 7번 지표, 전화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 지표 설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슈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